내년 사월에 치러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의 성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. 거대 여야 두 정당에 대한 심판 성격이 될 것이라는 응답이 삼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. 정부 여당에 대한 중간평가 이십사 점 칠 퍼센트, 야당에 대한 심판이 십삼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 삼 년 동안 현재 지역구 국회의원들의 의정활동 평가에 대해 물었습니다.
지금 저 독립해안위원회 이건데 절차적으로 전달했는지 안 했는지.
긍정평가가 삼십이 점 일 퍼센트, 부정평가가 오십일 점 구 퍼센트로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보다 이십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높았습니다. 긍정평가는 서귀포시 지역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 지지층에서, 부정평가는 제주시 지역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 지지층에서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. 제주 지역 세 개 지역구 국회의원이 같은 정당 출신인 것에 대한 의견에선 인물과 정책이 우선이므로 정당 편중은 상관없다는 응답이 오십사 점 육 퍼센트로 바람직하지 않다는 응답 삼십구 점 사 퍼센트보다 십오 점 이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. 무소속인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내년 총선 전에 어느 정당을 선택해야 하는지 물었습니다.
국장이나 부지사, 어떤 때는 도지사 불러다 놓고 하니까 견제.
현재와 같이 무소속이 낫다는 응답이 오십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보수 정당인 자유한국당에 입당해야 한다가 십이 점 구 퍼센트, 더불어민주당 십일 점 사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는 케이비에스 제주방송총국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디오피니언에 의뢰해 지난 십이일과 십삼일 만 열아홉 살 이상 도민 팔백 명을 대상으로 유선과 휴대전화로 시행했으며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, 응답률은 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하선아입니다.